자, 안녕하십니까. 신라젠 그 외 성과 보고를 좀 하고 종목 좀 가겠습니다. 자, 신라젠 가지고 엄청나게 얘기 많이 했던 종목이죠. 그 전부터 저는 분명히 바닥 자리하고 목표가까지 얘기했던 부분입니다. 오늘 13만원, 지난번에 13만원에서 매도한다고 얘기했던 부분이죠. 오늘 우리 회원님 중에 한 분이 전수받은 분이십니다. 그죠? 방송 듣고 하시는 분. 신라젠 가지고 39.6%, 그러니까 거의 40% 정도 수익이죠. 700만원 수익. 끝까지 기다려 주셔서 여기 매도가 보시면 13만원 맞죠? 그죠? 13만 300원 맞죠? 그죠? 자, 그래서 큰 수익이 났습니다. 더 싸게 사신 분도 있고 잡으신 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어제 웹젠도 굉장히 오늘 웹젠도 오늘 큰 수익 좀 났던 부분이고, 한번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 형님들 오늘 대박 터지신 분들 많이 계십니다. 신라젠, 웹젠. 자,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게 신라젠은 여기 언제야? 이때도 하도 많이 얘기해가지고, 그죠? 결국은 제가 원하는 13만원에서 오늘 매도를 했어요. 나중에 더 갈 겁니다. 더 가는데 제가 목표가를 13만 잡은 자리에서 수익은 분명히 챙겼습니다. 자, 그리고 자, 봅시다. 우리 문자바님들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시면 되죠. 이렇게 보시면 이번 달에 손절 나온 거 한 개도 없습니다. 이렇게 아시면 돼요, 먼저. 자, 그리고 이게 봅시다. 그죠? 여기 보시면 여기도 있고, 와서 그냥 많이 보시면 돼요. 보시면 압니다. 다 저기 막 하시면 되니까. 이분은 문자방 가입 전과 후에 극명한 차이에서 이렇게 글을 남겨주셨는데, 자, 여기가 들어 가입 전에 매매했을 때고, 여기가 그 다음이 가입 후에, 문자방 가입 후에 매매했던, 계좌를 이렇게 찍어서 올려주신 겁니다. 여기 읽어보시면 되죠. 3월 12일 후에 문자방 가입하고 난 성적입니다. 그죠? 12월 전까지는 막대한 손실. 이렇게 해서 일주일 전에 못 적고 수익 벌었네요. 다 만회하고 일주일 만에 큰 수익 벌었네요. 보이죠? 그죠? 10일 기준 해가지고 앞전 거. 그러니까 먼저 올린 거는 혼자 가입하기 전에 이게 일지고, 지금 가입해서 다 수익으로 일주일 만에 돌렸다는 얘기죠. 결론은? 자, 읽어보세요. 거짓말인가. 여기서 보면 한 번도 손실이 없었네요. 맞죠? 그죠? 왜냐면 3월달 들어서 손실 난 게 다 한 번도 없거든. 다 수익 났거든요. 맞죠? 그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쨌든 성질 급하면 못합니다. 믿고 기법을 믿고 기업의 어떤 성장성을 믿고 투자하신 분들 개념으로 했을 때는 신라젠이 대박 터진 게 맞습니다. 웹젠도 마찬가지고, 웹젠도 설명 많이 드렸어요. 굉장히 저평가다라고도 설명드려서 큰 수익 나신 분들 많이 계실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두 종목이 차익 실현이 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웹젠은 웹젠. 자, 이거는 저희가 30,600원에서 더 가는 거 아는데 30,600원에서 차익 실현을 했어요. 어제 오늘 연타석 올라왔죠. 나중에 눌러주면 또 들어가려고 했는데 눌림목이 오지 않았습니다. 일단 차익 실현은 여기서 한 거예요. 30,600원은 무조건 넘어간다. 무조건. 기법 전수를 받으신 분들은 무조건 넘어간다고. 기본적으로. 그걸 알고 했기 때문에 단기 이렇게 급등 나와서도 흔들리지 않고 여기다가 매도를 할 수 있었던 부분이지. 더 가는 거는 뭐 내 몫이 아니고 다시 기법자리 오면 눌림 단타로 다시 또 들어갈 겁니다. 신라젠도 마찬가지고. 자, 이렇게 됐고요. 어제도 소개 많이 시켜드렸습니다. 바닥 잡는 기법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물리지 않는 자리가 있다라고. 그게 저만의 노하우라고 기법 전수 받으면 방송 듣는 분한테는 다 얘기해드린 부분입니다. 매일같이. 자, 어쨌든 그렇게 됐습니다. 어제 동영상 보신 분들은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 아시겠죠? 그죠? 그리고 신라젠은 워낙 오래전부터 얘기해왔기 때문에 대놓고 여기서 얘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쌍욕하고 막 저한테 욕하고 그런 분들 많았다 그랬죠. 그죠? 그래도 저는 꿋꿋하게 13만원 간다 그리고 왔습니다. 여기까지. 그러면 아시면 되는 거죠. 자, 지금 이 시장 자체가 오늘 아침에도 문자로 보내드렸지만 오늘은 이 FOMC 전 내일 새벽이죠. 그러니까 발표하기 전에 눈치 보기 장세다라고 오늘 나온다고 얘기해드렸던 부분이고, 내일 아침 발표되고 나면 불확실성이 하나가 제거되기 때문에 시장 방향성이 또 나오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금리 인상은 뭐 그렇게 두려워할 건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서 또 폭락 외치는 분도 있을 텐데 글쎄 무슨 생각으로 자꾸 시장 폭락한다 그러는지 난 도대체 이해 못하겠습니다. 저는 미증시가 여기서 개폭락하고 두들겨 맞고 막 난리쳤어도 저는 여기다가 여기다 대고 여기다 대고요. 여기 대박주 기법이라고 여기다가 레버리지, 그러니까 물려있는 거 교체해가지고 레버리지 여기 사가지고 그 다음날 15% 보고 다 손실 많았던 자리입니다. 그죠? 지금도 또 폭락이라는 외치는 사람도 또 있을 거예요. 답답합니다. 그 사람도 보면 무슨 생각을 하나 모르겠습니다. 자, 어쨌든 신라젠은 완료가 됐는데 얘는 4월달에 나올 재료가 많습니다. 앞으로도 중장기적으로는 계속 보유하셔도 되는 부분이에요. 근데 저는 제가 원하는 자리까지만 원하는 수익이 나왔기 때문에 차익 실현을 했던 부분이고, 다른 종목도 이런 것도 많습니다. 신라젠하고 똑같은 이 자리에서 지금 출발한 종목도 제가 두 개를 더, 두 개, 세 개 정도, 세 종목, 그러니까 제약바이오 종목에서 세 종목을 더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차익 실현 완료했던 부분이고, 또 고노마도 잘 키워서 신라젠처럼 또 큰 수익을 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제가 얘기했죠. 오늘 아침에 바로 사면 된다고. 가장 좋은 게라고. 오늘 한 5% 정도, 3% 정도. 오늘 사신 분들 10% 시초가 사신 분들은 다 수익권에서 그냥 마감이 됐죠. 그죠? 자, 어쨌든 신라젠하고 똑같은 패턴, 똑같은 패턴이 지금 보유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지금도 안 늦었어요. 같이 하시려면 같이 하셔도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이게 대쌍바닥의 그림입니다. 계속 더 가겠죠. 이제 눌러주면 돌파가 나왔으니까 눌러주면 매수예요. 매수. 그리고 내 전수반님들한테는 여기 이날이죠. 요거. 여기서 팍 투매가 딱 떨어졌을 때 이게 순간적으로 투매 나왔었거든. 여기서 사라고 말로 그냥 오후장에 빨리 사시라고 여기다가 얘기했던 부분이에요. 여기서 샀어도 이 황금라인 자리잖아요. 그죠? 13만원까지 했으면 10%가 넘어갑니다. 그죠? 여기 황금라인이죠. 투매 떨어질 때 사라 그랬거든요. 여기만 해도 10%가 넘어가죠. 그죠? 자, 어쨌든 내려오면 눌림목이에요. 또 단타 가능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 저는 일단은 이탈락 됐다고 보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 전에 뭐 삼성전자도 그렇고 이거 바닥 뭐 다 얘기해드렸던 거예요. 카페에다가 다 얘기했던 얘기 들었죠. 그죠? SK 하이닉스도 이거 여기 바닥이라고 엄청나게 얘기 많이 했는데 요거 못 참아가지고 쌍욕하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죠? 그래서 8만원, 85,000원까지 이렇게 간다고 얘기했는데도 결국 다 올라왔죠. 그죠? 못 참는 거예요. 이 초보자분들이. 할 수 없는 거지. 자기 복이지 뭐. 자, 어쨌든 이렇게 단락이 됐고, 어디까지 간다는 것만 알면은 그냥 가만히 묵묵히 기다리시면 되는 겁니다. 기업에 대해서 실적이나 성장성 믿는다고 가정했을 때 뭔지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오늘 신라젠은 완전히 대박 터뜨렸다라는 것만 좀 아시고 한번 좀 와서 보세요. 왜냐면 저희 문자만 갖고도 엄청 잘하신다니까. 왜냐면 내가 문자를 칼같이 보내드리거든. 비중까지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여기도 써놓은 거 보이잖아요. 와, 내 평생에 이런 대박 처음 맞아본다. 이렇게 써놓아서 보이잖아요. 한 번씩 보시면은 가입할까 말까 망설이 다 대놓고 얘기해 주시잖아요. 어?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한번 와서 한번 보시고요. 자, 카페 오는 방법은 여기다 대고 황금라인 기법 쓰시면 돼요. 황금라인 기법 이렇게 치시면은 예, 카페로 바로 유입되고, 문자반이나 전수반 궁금한 거 있으면 쪽지를 문의하셔도 되고 010-3525-9917로 문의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매일같이 두 종목 추천드리죠. 자, 오늘 일신석재 매수가 잡히고 수익권 약수익권에서 마감됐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10만 9천원 이하라고 3일 전부터 계속 얘기해드렸던 부분이고, 10만 4천원은 아예 일주일 전부터 얘기했던 부분이고, 10만 4천원에서 한 10% 정도까지도 수익권이 한번 나왔었던 부분, 예, 그런 것도 좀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어쨌든 셀트리온에 대해서 좀 요거까지만 하고 끝낼게요. 자, 셀트리온 삼형제가 참 힘들게 움직이죠. 근데 셀트리온은 그러니까 제가 보는 기준이에요. 제가 보는 기준에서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바닥을 찍었다 그랬어요. 1차 바닥을 찍은 거예요. 더 빠질 수도 있어요. 근데 1차 바닥을 분명히 10만 4천원에서 찍었습니다. 많이 들었죠, 이게? 그래서 반등이 한 10% 정도 나왔던 부분이고, 그 다음에 셀트리온은 바닥을 안 찍었다 그랬습니다. 그 주가가 참 이상하게 움직여요. 셀트리온 제약하고 셀트리온은 바닥을 덜 찍었고요. 셀트리온은 분명히 1차를 찍었어요. 1차 자리를 찍었어요. 10만 4천원. 10만원 깰지 안 깰지는 저도 모릅니다. 근데 깨지면 추가 매수 해주면은 그냥 thank you예요. 공짜입니다, 다. 저는 그걸 알고 있어요. 그죠? 그럼 셀트리온은 30만원 깨져야 돼요. 제 기준에서는 여기처럼 여기서 우리 대박제에서 노렸다 그랬죠. 여기도 똑같이 30만원 찍어 눌러야 돼요. 그러면 얘가 저한테는 매수 타점이 돼요. 그래서 셀트리온은 매수하라는 소리 추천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보유자 입장에서는 뭐 중장기는 홀딩하되 매수하라는 소리는 얘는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사라 그래도 10만 4천원 기준 잡아놓고, 10만 9천 이하는 그냥 눌림목이니까 천천히 분할 매집으로 보시라고 엊그제도 계속 얘기했던 부분이고, 수익권은 단타 수익은 줬어요. 어? 단타 수익은 줬다고. 근데 기본적으로 바닥을 잡으면 어디까지 간다라는 걸 기억하시라 그랬죠. 그죠? 그게 힘들면은 문자만 하시라고 리딩 해야 된다고. 그래서 얘가 조금 지저분하게 움직이는데 어쨌든 저는 나중에 간다고 봐요. 간다고 봐요. 근데 셀트리온이 30만원 깨줄 거냐 안 깨줄 거니까 그 차이밖에 없어요. 30만원 한번 깨준다 그러면 저는 셀트리온도 매수선 나갑니다. 60선은 꽉 찍어 누를 때. 20선 깨거나 60원 깨거나 말거나 여기 깼을 때 저는 깨고 올라도 여기서 무조건 잡는다 그랬어요. 절대 안 보낸다고. 이번에도 그 자리가 오면은 매수로 추천 나가겠죠. 그죠? 그러지 않으면은 얘는 매수 추천이 없어요. 뭔 자식. 제 기준이 정확하게 있는 거야. 기준과 원칙이 정확히 있어야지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갖다가 무료 추천조에도 올려드렸잖아요. 그리고 댓글로 매도가 오면은 매도가까지 잡아준다고까지도 해드렸던 부분이고, 뭐 심약하신 분들은 뭐 3%도 5%도 수익 났을 때 매도하시면 되는 거고, 그러면 자율적으로 하는 거니까 어쨌든 제 기준대로 한번 가보겠다라는 거죠. 어쨌든 그렇습니다. 셀트리온 삼형제는 좀 지저분하긴 하지만 중장기 입장에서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안 샀다라는 거 분명히 얘기합니다. 이거는. 자, 그렇게 얘기 마무리 짓고, 요거 셀트리온 헬스케어 여기 무료 추천 와서 보시고요. 제가 분명히 매도가 오면은 단기적으로 매도가 오면은 댓글로 남겨드릴 거예요. 그거 보고 알아서 매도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추격 매수 하지 마시고, 추격 매수는 못된 버릇입니다. 분명히 매수가 제가 10만 4천원 제일 좋은 자리 얘기해줬고, 10만 9천원부터 이하권으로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하시라고까지 얘기해드렸던 부분이고, 일신석재 그냥 이거 마무리 짓게요. 하는 길에 일신석재 1420원 5장에 여기서 딱 잡히고 잠깐 단타수익 잠깐 나왔던 부분이죠. 수익은 뭐 알아서 그냥 챙기시면 되는 부분이고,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신라젠 큰 수익으로 마감했다라는 거, 그리고 신라젠 후속타가 지금 3마리, 똑같은 패턴으로는 2개, 같은 맥락으로 여유있게 보유하면 또 신라젠은 큰 수익 나는 거, 지금 꿋꿋하게 들고 가고 있다라는 거, 지금 매수하기 딱 좋은 자리에요. 매수하기, 지금 매수해도 20%는 먹을 수 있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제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바닥 잡는 거는 20% 이상 수익 먹을 자리가 아니면 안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잘 대응이 안 된다는 입장에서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고, 셀트리온 삼형제 가지신 분들 조금 마음고생도 하실 텐데, 끝까지 이 악물고 잘 버티셔가지고, 큰 수익 내고 나오시고, 어려우신 분들은 문자만이라도 가입해서 한번 해보세요. 제가 다 셀트리온에 대해서는 다 해드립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셀트리온 말고도 신라젠하고 똑같은 패턴이 2개 있는데 그게 지금 매수하기 괜찮은 자리다. 한 달 정도 보유하면 20% 30%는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아직까지는 그렇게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대북주들은 제가 껌 씻기라 했죠. 껌 씻기. 아이가 제가 매수가만 찍어주면 다 올라갑니다. 그 자리에서. 오늘 신규 오신 분들, 제룡전기 10,400원. 또 10,400원에 또 추천했어요. 없는 분 사시라고. 또 수익권으로 마감됐죠. 그죠? 이게 껌 씻기입니다. 노소 껌 씻기죠. 자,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문자반에도 가입 한번 해보시고, 문자반하고 전수반님들 매매일지 올라온 거랑 한번 글 좀 한번 보세요. 그러면 이제 되겠죠. 그냥 너무 저기 성격 급하신 분들 오지 마시고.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